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동영상에서는 vmware 워크스테이션 기반의 솔라리스 10, 솔라리스 10을 설치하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11G R2를 설치해 봤었죠. 11G R2를 설치해 봤습니다. 오늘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해서 새로운 테이블 space를 만들고 일반 사용자 계정을 만들어서 일반 계정을 만들어서 테이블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이상한데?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신규 테이블 space를 만들고 일반 계정을 만들어서 그 일반 계정으로 접속한 뒤에 테이블을 만들고 데이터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죠, 이거. 접속을 하죠. 자, 접속하면은 저번 동영상에 했던 그대로 있죠. 자, 이쪽에서 저희가 잘못한 게 있습니다. 뭘 잘못했냐? 이게 SID가 잘못 들어갔어요. SID가. 그래서 저희가 SQL Plus를 사용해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할 거거든요. 야야야. 아이디가, 지금 아이디가 계정이 오라클이고요. which 명령을 사용해서 SQL Plus path 걸려져 있으니까 결과가 나오죠. 얘를 사용해서 sysdb A로 접근을 할 겁니다. sysdba. 그리고 다음 같은 SQL문을 날리면 오라클 상태 정보가 나와야 돼요. 현재 오라클 상태 정보가 V$ instance. 그런데 안 나오죠. 안 나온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안 나오는 이유는 지금 현재 안 나오는 이유. 저희가 env 환경 변수에 대한 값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오라클 SID 대문자 ORCL이죠. 그런데 grep 오라클 Head 이렇게 하면은 오라클 프로세스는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라클 프로세스 제일 뒤에 SID가 붙거든요. 소문자 ORCL이죠. 대문자 ORCL로 들어가야 되는데 소문자 ORCL이 들어갔어요. 저희가 설치할 때 그 SID 넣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기본값이 대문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소문자로 들어가 버렸네. 원래는 소문자입니다. 원래는 소문자인데 저는 대문자로 들어갔는지 알았지. 그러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간단합니다. 사용자 shell의 초기화 파일 저희가 만들었었죠. .bash profile. 그 파일의 내용을 조금 수정해 주면 됩니다. Cd 엔터 쳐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 들어가고 vi .bash underbar profile 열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대문자를 소문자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요. 현재 shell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빌트인 command인 dot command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dot command 그리고 한 칸 띄우고 달러의 홈에 점 bash underbar profile env 하면은 소문자로 들어갔죠? 소문자로 들어갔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SQL Plus를 사용해서 <clears throat> sysdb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조금 전과 같은 똑같은 query문을 날리면 결과가 나오죠. 상태 정보가 오픈이라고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 오픈 상태입니다. 자, 이제 table spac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able space. 기존의 table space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dsc describe dba underbar data 파일 얘를 사용해서 테이블 스페이스에 관련된 데이터 파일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손을 봐야 될 게 있어요. 네. 출력되는 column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그 column 길이를 약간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잘려야 되는데 여기까지 쭉 나와 버리죠. 그래서 column 길이를 잠깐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lumn name format A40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더 table space name format A20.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부분이 잘라졌죠? 잘라졌죠? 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데이터베이스 엔지니어가 아닙니다. 제가 테스트하기 위한 내용을 남기는 거예요. 왜냐면은 기억력이 짧아져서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하루 지나면 다 까먹어요. <laughs> Select 문을 사용해서 테이블 스페이스 이름과 테이블 스페이스에 관련된 데이터 파일 이름, 그리고 용량, 사이즈 정보를, 파일 사이즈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이렇게. 그러면은 좀 이쁘장하게 나오죠. 크게 이쁘장하진 않지만. 자, 다음과 같은 이름을 가지는 테이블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그 테이블 스페이스에 관련된 데이터 파일은 다음과 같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파일에 대한 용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차. 여러분들이 그 오라클 시간에 뭐 논리적인 테이블 스페이스, 물리적인 데이터 파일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을 갖다가 배워 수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죠. 안 배우신 분들은 오라클 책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라클 책을 참고하시길 바래요. <laughs> 아, 불친절해. <laughs> 자, 신규 table spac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table space, create table space, Table space name guru tbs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guru tbs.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된 데이터 파일, 데이터 file name은 절대 경로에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File name이 guru tbs 01 dbf, 단일 따옴표 닫고, 그 다음에 사이즈 정보를 넣어야 되겠죠. 이 파일 사이즈입니다. 이 파일 사이즈, 사이즈 1G, 1기가죠. 그 다음에 auto extend를 좀 적용하도록 할게요. on next 10메가 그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table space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똑같은 query문을 날리면 example에서 잘렸는데 여기까지만 나왔는데 새로운 table space 정보가 이제 생겼죠? 보이죠? 생겼죠? 보이죠? 나타나죠? 그 다음에 용량을 보면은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이렇게 1기가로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정을 만들 거예요. 계정, 사용자 계정, create user, create 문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username은 test, 패스워드는 identified by test 123, 이게 패스워드입니다. 그리고 이 계정에 사용할 table space를 따로 정의를 해줄게요. default table space, guru TBS. 그 다음에 이 테이블 스페이스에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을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200메가로 제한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짠. 자, <clears throat> 계정을 만들고요. 이 계정에 권한을 부여해 줘야 됩니다. Grant 문을 사용해서 연결할 수 있는 connect 권한과 resource를 사용할 수 있는 resource 권한을 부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계정이에요. Commit 때리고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테스트 user로 다시 접속을 하는 거예요. 테스트 user SQL plus 테스트, 패스워드는 테스트 123. 들어갔죠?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 계정으로 신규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테이블 create table, create 문을 사용해요. create table, table name test underbar table. 제가 블로그에 올린 것처럼 동일한 이름을 가지는 table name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제가 원래는 이제 블로그에 데이터베이스 설치하는 거, 데이터베이스에 계정 생성하는 거, 그 다음에 Tomcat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오라클이랑 연동하는 거, 그 다음에 connection pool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JSP 파일 만들어서 연동되는 거 보는 거, 그 다음에 오라클 평문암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평문암호를 암호화 설정하는 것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그 블로그를 남겨야 되는데 거꾸로 남겼어요. 거꾸로 <laughs> 남겼어요. 그래서 순서를 갖다 좀 조정을 해야지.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column name, name, 그 다음에 이 column에 대한 데이터 타입, varchar, 30 이렇게 간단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에 대한 구조를 보기 위해서 desc describe, 그 다음에 test underbar table 됐죠? 여기에 이제 정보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into table name from into from 이란다 value, 그 다음에 저희 id인 썬구루 짠 엔터. 그러면은 값이 하나 들어갔어요. 데이터가 하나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블로그랑 똑같이 해야지. 메리나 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로그에는. 하하하하. 하하하하. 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commit 때리고 select 문을 사용해서 내용을 확인합니다. From test underbar table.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확인할 수가 있어요. Col name format A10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테이블 스페이스 만들고, 그 다음에 사용자 계정 만들고, 사용자 계정으로 접속해서 테이블 만들고 데이터를 집어넣어 봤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Tomcat, 아파치 Tomcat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설치하느냐? CentOS 7점대에 CentOS 7점대 리눅스에 설치를 해볼 겁니다. 설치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거 없어요. 그냥 binary 파일 받아가지고 풀면 끝입니다. 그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